리아 반갑습니다. 지리산 티비 정국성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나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에 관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기도에 관한 말씀을 성령 안에서 당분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주 시편 팔십육 편 다윗은 가난한 가운데 궁핍한 생활, 피곤하고 곤고한 어려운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간절히 종일토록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넘치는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이런 은혜로운 역사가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여러분 믿음과 생활의 터전 위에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칼빈은 말하기를 기도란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힘들고 궁핍한 가운데, 힘들고 병든 가운데, 어려운 생활 속에, 아픔 속에 있다 할지라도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실 때에 성령의 역사 속에 치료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도와주시고 부어주시고 해결하여 주시고 길을 열어주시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늘의 영권, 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나는 앗수르 수도 니느웨에 들어가서 하나님 말씀을 외치라, 이 말씀을 요나는 불순종합니다. 불순종함으로 인하여서 바다에 던져졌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 고통스러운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등 따시고 배 따실 때에 기도하지 않다가 돈이라도 쫄리고 어려움을 겪을 때 돈 때문에 수치 수모 고통 괴로움을 겪을 때 아이라도 아프면 그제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주님은 시험 들기 전에 깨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여 주셨는데 우리는 꼭 시험 들고 나서 얻어 터지고 나서 그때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요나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는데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이 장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기도하는 요나가 하나님을 핑계댑니다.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바다에 던져졌는데 자기 잘못을 깨닫지 못한 가운데 하나님이 자기를 바다에 던졌노라고 하나님을 핑계댑니다. 사 절에서는 하나님 목전에서 쫓겨났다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삼 절을 봅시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로 도망간 요나 아닙니까? 하나님이 요나를 쫓아냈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요나는 쫓겨났노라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자기의 불순종 잘못을 전혀 깨닫지 못한 가운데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핑계를 댑니다. 하나님이 나를 던졌고 하나님이 나를 쫓아내셨노라고, 하나님이 나를, 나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노라고 핑계대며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 이런 엉터리 같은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요나 이 장 오 절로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요나는 욥바로 내려가고 배 밑으로 내려가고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간 상황, 믿음이 나가떨어지고 믿음이 밑바닥까지 내려간 상황 속에서 그는 기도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자기 괴롭다, 나 어렵다고, 나 고통스럽다고 자기 얘기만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기도하시는 가운데 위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한다는, 기도한다고 떠들어대면서 신세타령 속에 자기 얘기만 떠들어대고 하나님 말씀하기 전에 자기 얘기만 주절주절 떠들어대고 그냥 가는 사람들 많이 봅니다. 기도를 해버리고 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기도를 해버리고 갑니다. 하나님이 말씀도 못하, 하나님이 말씀도 하기 전에 내 얘기만, 내 소리만, 나 괴롭다고 떠들어대고 기도를 해버리고 그냥 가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러면서 나 기도하고 있다고, 나 기도하고 있다고들 이야기합니다. 오늘 요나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나는 북이스라엘 쪽에서 하나님의 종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과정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던 자 아닙니까? 이 은혜를 입은 자가 하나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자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엉터리 같은 기도합니다. 자기 얘기만 해버리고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자기 괴롭다고, 자기 힘들고 어렵다고, 자기 미치겠다고 자기 얘기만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두시고 계십니다. 들어주는 거하고 들어두시는 거하고 다르지 않습니까? 아무튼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는 것이 은혜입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안 나오는 것보다 기도하는 자리에 나오는 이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자식이 효도하지 않던 자식이 어쩌다가 전화 걸어와서 아버지 하고 불러주시면 아버지 기분 좋아합니다. 기도하지 않던 자들이 기도하는 자리에 나와서 엉터리 같은 기도를 설령할지라도 하나님 들어두시는 가운데 기도하러 나온 자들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오늘 십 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물고기에게 말씀을 명하심으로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았습니다. 요나 기도의 응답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 속에, 하나님의 뜻과 섭리 속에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요나의 간절한 기도로, 요나의 부르짖는 간절한 믿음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은 것이 아니라 요나의 기도 내용은 엉터리 같은 기도였지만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요나를 육지에 토해 놓습니다. 이런 은혜를 요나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런 은혜를 엉터리 같은 기도한 요나에게 이런 은혜를 주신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요나는 북쪽 이스라엘 쪽에서 선지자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가 악이 앗수르 사람들보다 더 악한 죄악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 가운데 악한 생활을 하고 있을 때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은혜 주시기 위해서, 살려주시기 위해서 북쪽 이스라엘 쪽에서 일하고 있는 요나를 앗수르 수도 니느웨로 보냅니다.
니느웨로 들어간 요나가 삼 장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은 니느웨의 성은 큰 성입니다. 사흘 길을 돌아다닐 정도로 큰 도시인데 요나는 하루 동안만, 하루 동안만 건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대충 전합니다. 앗수르 사람들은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짐승에 이르기까지 요나가 대충 건성으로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이런 앗수르 니느웨 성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 요나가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방인 사람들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죄를 깨닫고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라고 선민의식 속에 나는 택한 백성이라고 떠들어대면서 이방인들보다 더 악한 죄악 속에, 악한 죄악 속에 악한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도 철저히 회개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나를 통해서 앗수르 국민들이, 앗수르 백성들이 말씀 듣고 회개하는 모습을 통해서 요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복하고 회개할 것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요나서 이 장 요나의 기도의 내용을 보세요. 요나는 철저하게 말씀 앞에 불순종한 죄악을 가슴을 찢으며 자복하고 회개했던 모습이, 회개하였다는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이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로 십사 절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의 기도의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성전에서 바리새인들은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는 다른 사람들처럼 간음하지 않았습니다. 토색하지 않았습니다. 불의한 행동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깨끗하게 살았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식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십일조도 드렸습니다.
자기 잘못을, 죄악을 깨닫지 못하고 나 의롭다고 나 잘났다고 떠들어대고 있는 바리새인들 기도나 요나의 기도가 뭐 다를 바 있겠습니까? 요나 이 장에서 기도하는데 고기 물속에서 물속에서 고기 뱃속에서 기도하고 있는데 철저하게 자복하고 회개하는 기도 내용이 없습니다. 성전 끝에서 머리도 얼굴도 들지 못한 가운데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세리와 같은 기도가 요나에게 필요했던 것 아닙니까? 오늘 우리 모두 가슴을 찢고 눈물로 기도하시되 성령께서 감동 인도하여 주심을 쫓아 철저히 나의 무지, 어리석음, 죄 이것을 제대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회개 기도하실 때에 말씀 속에서 성령은 더욱 강력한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